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예. 아, 네, 세경 하이테크고요.
네.
아, 단가는 27,000원의 비중은 25%입니다.
27,000원에 25%요?
네네네.
네. 이건 가야 되겠다. 그냥 기다리고 계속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, 보니까.
아, 네.
네. 그럼 기다리시면 돼요. 기다리시면 되는데, 이제 비중을 늘리기에는 늘려도 되는데 25%라는 비중이 뭐 이 종목만 투자하고 계신지 아닌지 잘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이 현금성에 대한 부분들이 또 이 내 자체 계좌가 이제 유동성을 조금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
예, 네네. 네. 네네네.
지금 우리가 그런 게 좀 갇혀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죠? 근데 그런 부분이 없는데 억지로 해서 갈 필요는 없어요.
예, 예.
왜냐하면 세경하이테크도 우리가 지금 뭐 반도체 얘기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 이 모든 내용이 하나의 어떤 우리가 그걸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.
네네. 예.
휴대폰이죠. 그죠? 스마트폰.
네네네네.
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그게 전부 다 뭡니까?
예.
접히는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 접히는 걸 쓰지 않는데 다 접히는 걸로 이제 점점 바뀔 거고 내가 쓰고자 하는 것들은 점점 많이 이제 선택의 폭이 줄어들겠죠.
네네네.
다 접히는 쪽으로 넘어가게 되고 노트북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면 이 기업은 수혜를 많이 보겠죠.
네네네네. 예. 예.
그죠? 삼성하고 연계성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그런 부분 실적도 많이 좋아, 실적도 안정적으로 바뀌고 있어요.
네네네. 네네.
그래서 저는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은 뭐 내용이 길어서 없지만 재무적인 부분도 지금 현재 상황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
네.
유보금도 많고 부채 비율은 또 낮은 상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향은 타격적이지 않습니다만 거기다 이제 중간 배당도 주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죠? 그래서 저는 이거는 조금 안정적으로 가격 좀 끌고 더 가시고요.
예, 예, 예.
충분히 제가 봤을 때 다음에 지금 올라오면 안 되고 지금 올라오는 거는 좀 제한적으로 걸려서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18,500원 정도 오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러면 이후부터 해서는 조금 이렇게 옆으로 우리 물결 타듯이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잖아요.
예, 예, 예.
그죠? 뭐 올랐다 내렸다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서 조금씩 우상향할 수 있는 시점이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.
예, 예, 예. 네네네.
그래서 이 기업은 좀 긴 호흡이더라도 가져가시면서 내가 다른 종목에서 현금화 될 수 있을 때는 싼 가격 눌러줄 때, 가격이 좀 다운될 때, 시장이 좀 안 좋다 다운될 때 조금씩 더 사셔도 되긴 할 것 같아요.
아, 네네. 예, 예. 예, 예. 네네. 예. 네네.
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네, 저는 괜찮아요.
아, 더,
이건 홀딩하고 가셔도 되고요.
네.
뭐 이익 관점은 영업이익 쪽이 좋아지고 있다.
네네네.
뭐 그 매출이 좋아지는 관점을 보면은 뭐 앞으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.
예. 네네네.
향후 이 기업이 뭐 연간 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컨센서스가 나올 정도로 매출이 뭐 계속 증가해요.
네. 네네.
2천억대에서 약간 주춤할 때도 있지만 결국 3천억대 매출로 가고 뭐 기업 규모상에서 이 정도 하면 나쁜 건 아니고 이익도 300억대 정도 간다 그러면 우량성까지도 약간 캐치할 수도 있는 부분이 생기거든요.
네. 네네. 네. 네.
원래 분기가 200억 정도 돼야 되지만 그래도 이 기업이 규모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죠.
예, 예.
폴더블폰의 수혜 기업이 될 수 있으니까 긴 호흡을 두시고 뭐 쭉 가보시면 좋고 여건이 될 때 조금씩 가격 낮추는데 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예, 예. 네네네. 네.
좀 길게 한번 가보세요.
아, 예.
그 중간에 또 궁금하시면 연락 한번 더 주셔도 되고요.
네네. 아, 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.
네, 잘 돼가시길 바랍니다.